반갑습니다. 자수성가 백십일억 건물주 육투입니다. 제가 사회에 발을 들인 이후로 실제 경험만을 바탕으로 지금까지 살아왔고 유튜브를 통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이야기들을 들려드려 왔는데요. 최근에 자청이라는 분과 친분이 생기면서 책을 읽음으로써 얻어지는 간접 경험의 소중함을 느꼈고 그 이후로 책들을 한 권 한 권 읽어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더 해빙이라는 책에 대해서 이야기해드리려고 해요. 이 영상은 더 해빙이라는 책을 읽었던 안 읽었던 굉장히 많은 것을 얻어가실 겁니다. 이 더 해빙이라는 책에서는 자산가들을 상담해주는 서윤과 그 서윤을 인터뷰하는 주연이라는 등장인물이 나오는데요. 서윤은 동양의 고전을 시작으로 서양의 고전까지 흡수하면서 미국과 유럽의 스승들을 만났다고 해요. 그때부터 대기업의 창업주와 경영인들의 멘토가 되었고 서윤의 자문을 통해 기회를 잡거나 최고의 자리에 오르는 등 인생에서의 큰 성장을 이뤄냈다고 합니다. 여기에서 이 인터뷰를 하는 주연이라는 분은 크게 성공하지도 크게 실패하지도 않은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는 평범한 분이라고 하는데요. 여러분은 이 부분을 꼭 기억하고 영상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서윤이라는 사람은 대단한 부자들이 추종할 만큼 뛰어난 통찰력을 갖고 있었고 이분을 만난 사람들은 공통적으로 이런 말을 했다고 해요. 그녀와의 만남은 행운이었고 그녀를 통해 기회를 얻었고 인생이 바뀌면서 결정적으로 더 큰 부자가 되었다 라고 말이죠. 당신은 지금 새장에 갇혀있다. 그 새장을 탈출하고자 한다면 우리는 다시 만날 것이다. 서윤이 주연에게 말하는 부분인데 이 책을 읽는 분들은 이 부분을 상기시켜야 합니다. 틀에 박힌 삶을 살고 있는 분들에게 해당되는 정말 큰 문제거든요. 서윤은 이때부터 해빙에 대해서 알려주기 시작하는데요. 사십칠 페이지와 오십오 페이지에서 돈을 쓸 때 가지고 있음을 충만하게 느끼라고 조언하면서 해빙은 부자가 되는 가장 간단하고 효율적인 방법이라고 소개합니다. 없는 것보다 있는 것에 집중하라고 해요. 부정보다 긍정에 신경 쓰라는 거죠. 지금 무언가를 할 수 있다는 것에 감사하라는 말이기도 하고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현실에 충실하라는 겁니다. 소크라테스의 너 자신을 알라, 성경의 매사에 감사하라와 같은 맥락이죠. 육십사 페이지에서 해빙은 불을 끌어당기는 힘이다. 같은 것을 하더라도 감정을 조절하면 더 큰 효과를 얻을 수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현재를 탓하지 말고 만족하고 충실했을 때 이런 요소들이 영향을 끼쳐서 현실에 방영된다는 건데 매사에 스스로 생각하기 나름이다 와 같은 이야기죠. 칠십육 페이지에서 사람은 자신다워져야 한다. 스스로 행복할 때 내면의 힘을 발휘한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내가 주체가 되고 내 수준에 맞는 현재의 삶을 스스로 인정했을 때 비로소 행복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뒤에서 다시 이야기할 거지만 현재에 맞는 실제 상황과 여건부터 직시해야 제대로 된 미래를 준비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구십이 페이지에서 해빙은 각자의 생활에 녹아들어 있다. 스스로 느끼지 못할 만큼 자연스러운 태도로 굳혀있다. 진짜 부자들은 해빙을 삶의 일부처럼 실현하고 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돈에 대한 가치관, 사람에 대한 가치관, 이 중요성을 계속 강조해 왔는데요. 특히 저는 소비 습관, 사치에 대한 욕구에 있어서 완벽한 사망을 추구하고 있죠. 보통 이런 이야기들을 할 때 그거 일, 이만 원 아껴서 뭐 할래? 라고 하지만 한두 번 쓰고 안 쓰고의 차이가 아니라 지속적으로 평생 동안 누적되는 습관화된 절제력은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돈 백만 원, 이백만 원, 한 달이면 버는 돈이라고 생각하지만 막상 정말 필요하고 절실할 때 그 소중함을 알죠. 이런 부분을 직시하지 못하면 할부나 대출받아서 돈을 써놓고 다음 달에 메우면 되지 뭐, 십이 개월 할부지만 무이자니까 괜찮아, 이런 안일한 생각을 하게 됩니다. 백구 페이지에서 진짜 부자들은 같은 노력을 해도 돈을 더 끌어들이는 방법을 알고 있다. 그건 효율성이다. 최소한의 노력으로 최대한의 효율을 낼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제가 최근에 다룬 영상에서 하는 말과 같은 말인데요. 일엽낙 천하지추, 낙엽이 떨어지면 가을이 온다는 걸 알 수 있다. 하나를 보면 열을 알 수 있다는 말인데요. 남들이 하나하나 짚어가면서 한 발짝씩 나아갈 때 저 같은 경우는 하나를 보고 열 발짝씩 나갈 수 있다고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저처럼 되길 바란다고 했었죠. 이건 제가 탁월한 재능을 가졌거나 특별하기 때문이 아니라 그만큼 다양한 경험을 통해서 이미 높은 수준을 갖췄기 때문인데요. 무언가에 대해서 효율적인 판단과 이해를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차곡차곡 경험을 쌓고 그만큼 수준이 높아져야 한다는 겁니다. 단순히 성공한 사람들을 따라한다고 해서 단번에 확 성장할 수는 없다는 거죠. 물고기를 잡는 법을 가르쳐주지 물고기를 대신 잡아주지 못한다 라는 말이 여기에서 나옵니다. 물고기를 잡아줘봐야 정작 잡는 법을 모르기 때문에 한 번 먹고 나면 끝이기 때문이죠. 한두 번 잡아줘봐야 의미가 없는 겁니다. 그만큼 다양한 지식과 경험을 기반으로 본인의 내공이 쌓여야 한다는 거죠. 백이십일 페이지에서 진짜 부자들은 공짜 정심은 없다 라는 말을 명심해라. 있다는 것에 충실하기 때문에 베푸는 마음도 생기는 것이다. 남의 덕을 보려고만 한다면 사기꾼을 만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제가 남 탓보다 무서운 것이 남 덕을 보려고 하는 거라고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 내가 아는 것도 없이 남에게 기대서 돈을 벌고자 한다면 결국 당신은 사기를 당하고 있던 것마저 잃게 된다 했었죠. 물고기를 대신 잡아주겠다 하는 사람들은 그 이상의 이득을 취할 만큼 당신을 이용하는 이유가 분명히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무언가를 대신 해주겠다 라고 한다면 거기에 따른 득과 실을 따질 수 있을 만큼 충분한 지식과 경험을 배우고 익혀야 합니다.
백이십오 페이지에서 통찰력을 키우는 열쇠는 데이터에 있다. 역사적 인물들의 자료나 다양한 사람들의 실제 사례들을 검토해보면 책에서 얻지 못한 깨달음이 찾아오곤 했다 라고 합니다. 이 말은 제가 전에 자청 관련 영상에서 책을 통한 간접 경험 외에 반드시 직접 겪어야만 얻을 수 있는 것도 있다 라고 이야기한 부분 기억하시나요? 이 책에서도 책으로 배우지 못하는 본인이 직접 경험함으로써 막강한 능력을 얻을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시사하고 있는데요. 이건 정해진 답이 없는 무언가를 직접 경험했던 것들을 토대로 판단하고 선택하고 효율적으로 활용하는 응용력에 대한 이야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 책으로 설명하고 이해시키려면 수백 수만 가지의 사례와 예시들을 나열해야 하기 때문이죠. 백사십사 페이지에는 주연이 해빙을 실천하는 내용이 나오는데요. 정상적인 소비를 함으로써 기분이 좋고 긍정적인 반면에 과소비를 하게 되면 기분이 나쁘고 카드 결제일이 신경 쓰이는 등 불안했다고 합니다. 이건 정말 중요한 부분인데요. 본인의 사치에 대한 욕구를 자유롭게 절제하는 능력은 평생 눈부신 시너지 효과를 얻을 수 있기 때문이죠. 백육십사 페이지에서 해빙 신호등이라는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사치에 있어서 스스로 컨트롤이 안 된다면 초록불, 빨간불로 매치시켜 보라고 조언을 합니다. 무언가를 구매할 때 마음이 편하다면 초록불, 마음이 불편하다면 빨간불이라는 거죠. 이 내용은 백팔십팔 페이지에서 다시 한번 짚어주는데요. 여기에서 이야기해주는 무언가를 위해 돈을 쓸 때 편안함에 대한 이야기들은 카드값, 대출, 이자, 불어나는 생활비, 이런 돈에 쫓기는 삶에서 해방되는 가장 기본적인 습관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백칠 페이지부터 이백십 페이지까지 이 부분에서는 대학 졸업 후에 일 년 넘도록 너무 긴장하는 바람에 인터뷰에서 항상 떨어지는 청년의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여러분이 이 부분을 읽고 이 청년이 해빙을 통해서 긍정적인 마음을 가졌더니 취업에 성공했다 라고만 생각하시면 좀 위험합니다. 이 청년은 이미 줄곧 취업을 할 수 있을 만큼 준비를 해왔고 능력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취업의 합격과 불합격을 두고 긴장하고 불안해했기 때문에 좋은 결과를 얻지 못했었던 거죠. 깔려있는 실력이 받쳐주는 상황에서 면접을 볼 수 있음에 집중하고 안정된 마음의 영향이었다고 봐야 합니다. 이백십팔 페이지에서는 해빙 노트를 적음으로써 좀 더 해빙이라는 마음가짐에 집중할 수 있는 것을 얘기하는데요. 일기장을 쓰듯이 현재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내가 가진 것을 적고 나의 감정을 적는다는 거예요. 이 책에서는 현실적인 체감을 빠르게 느낄 수 있도록 돈에 대한 내용으로 적는 것을 추천하고 있습니다. 저로 예를 들면 더 해빙이라는 책을 알게 되었고 이 책을 사기 위해서 서점을 갔다가 다른 책들도 몇 권 더 살 수 있었다. 이 책들을 살 돈에 있음에 감사하고 다른 책들까지 구매하게 돼서 기분이 참 좋다. 더 해빙을 읽으면서 내가 지금까지 정말 잘 살아왔구나 스스로 뿌듯했다.
다른 책들도 기대된다 정도가 되겠네요. 더 해빙의 이백이십구 페이지부터는 행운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여기서부터는 위험한 이야기들이 정말 많이 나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쓰레기 같은 내용이다 라는 생각도 많이 들었어요. 이 더 해빙에서 서술하고 있는 이 행운에 대한 내용들을 포괄적으로 풀어보면 있음에 감사하고 긍정적으로 살다 보면 갑자기 좋은 일이 생긴다 라는 건데요. 이때 저는 시크릿을 접한 사람들의 오류가 이런 데서 비롯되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영상 초반에 이십칠 페이지에 나오는 주연이라는 분이 크게 성공하지도 크게 실패하지도 않은 먹고 사는데 지장 없는 평범한 사람이라는 부분을 꼭 기억하라고 했던 거 기억하시죠? 이 주연이라는 분을 포함해서 서윤이 지금까지 조언해주면서 더 나은 삶으로 방향을 잡아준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었나요? 이미 내가 어느 정도의 수준을 갖추고 부자의 길을 걷고 있는 사람들이었죠. 최소한 주연이라는 등장인물처럼 경험을 바탕으로 본인의 능력과 수준을 갖춘 사람들, 본업이 있고 이미 사는데 전혀 지장 없는 사람들이라는 점입니다. 저는 여기에서 먹고 사는데 지장 없는 상태의 능력 수준을 본체라고 이야기할게요. 여러분은 본체를 갖고 있나요? 이 본체라는 현실적인 기반 없이 이상만을 가지고 시크릿을 접했다면 정말 위험하다고 생각합니다. 본체가 없는 상태에서도 있음에 감사하고 긍정적으로 살고 있으면 막연하게 갑자기 좋은 일이 생긴다? 아는 것이 없고 가진 것이 없고 할 줄 아는 것이 없는 사람들이 만약 이런 금 나와라 뚝딱 같은 생각을 갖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지금부터 문제점들을 한번 짚어드릴게요. 백십이 페이지에 나오는 에피소드의 당사자에게 서윤은 이런 말을 합니다. 지금부터 삼 개월 이내 아버지의 인연으로 좋은 기회를 얻을 것이다. 이렇게 아무런 정보와 근거 없이 점쟁이 같은 말을 합니다. 그런데 당사자는 해빙을 실천한 지 삼 개월 만에 결근한 직원을 대신해서 나간 자리의 거래처 사장이 아버지 친구였고 그 인맥으로 인해서 그곳에 더 좋은 자리로 취직하게 됐다고 해요. 백삼십팔 페이지부터 해빙을 했더니 무료 음료 쿠폰에 당첨되는 이야기, 서버의 오더 실수로 비싼 음식을 서비스로 먹게 된 이야기, 우연히 들린 백화점에서 내가 사려고 했던 코트가 칠십 퍼센트 세일 중이었던 이야기, 경품 추천에서 이 등에 뽑힌 이야기. 제가 이런 내용들을 읽으면서 든 생각이 뭘까요? <laughs> 왜 긍정적인 마음을 가졌더니 로또 일 등에 당첨됐다고 하지, 오만 원짜리 랜덤 박스 샀는데 수백만 원짜리 명품이 들어있었다고 하지, 이런 생각이었습니다. 이런 순전히 백 퍼센트 운에 따른 행복은 긍정적으로 산다고 해서 오는 게 절대 아니죠. 운은 운입니다. 제가 요식업 했을 때 지갑에 돈을 많이 가지고 다녔어요. 반지갑은 이렇게 접히지도 않을 만큼 너무 불편해서 처음으로 장지갑을 샀었습니다. 낮에 사람 만날 일이 있어서 카페에 잠깐 들렸다가 계산한다고 지갑을 자켓 주머니에 이렇게 넣어놨었는데 이 장지갑이 길다 보니까 무게감 때문에 자리에 앉아있을 때 주머니에서 빠져서 잃어버렸어요. 아직도 기억합니다. 거기에는 현금 백팔십만 원, 각종 상품권과 선불카드, 지갑도 처음으로 사봤던 명품이었는데요. 지갑을 신경 쓰지 못한 그 한순간에 저는 삼백만 원이 넘는 돈이 증발해버린 거죠.
이 사건은 제가 진짜 다시는 절대 사치 부리지 않겠다 라고 마음을 먹도록 일조한 사건이기도 했는데요. 뒤늦게 알고 씨씨티비를 조회해보니까 어떤 남자 두 명이 주문과 결제를 안 한 상태에서 자리부터 잡으러 제가 앉았던 자리에 왔다가 지갑을 주웠고 내용물을 이렇게 보더니 둘이서 막 춤까지 추더라고요. 그리고 유유히 빠져나갔습니다. 커피를 안 사 먹었기 때문에 신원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전혀 없었죠. 그래서 당연히 못 잡았습니다. 그럼 저는 그동안 부정적인 삶을 살아서 운이 없었고 그 남자 두 명은 긍정적으로 살아왔기 때문에 운이 좋았던 걸까요? 전혀 연관성이 없는 부분입니다. 더 뒤에 나오는 이백칠십사 페이지와 이백팔십삼 페이지에서도 어처구니 없는 이야기들이 나오는데요. 경제적으로 여유 있는 남자와 결혼을 하고 싶던 여자가 해빙을 통해서 긍정적인 마음을 갖고 여윳돈이 아닌 펀드를 해약한 돈으로 여행을 갔어요. 그리고 그곳에서 자수성가 왕자님을 만난 신데렐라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한 사십 대 사업가가 당분간 해외로 나가지 말라는 서윤의 조언을 듣고 휴가 계획을 취소했는데요. 그때 마침 휴가 가려던 곳에서 자연재해가 일어났고 큰 사고가 났었다는 이야기. 이런 내용들은 정말 시크릿의 치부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재미있는 건 이런 제 생각을 책에서도 보증해주는 게 모순인데요. 이백오십일 페이지에서 서윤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행운이란 효율성과 상통하는 개념이다. 같은 노력을 해도 남들보다 좀 더 쉽고 빠르게 목적지에 도달하는 것이다. 울퉁불퉁한 흙길 대신 잘 닦인 고속도로 위를 달리는 것과 비슷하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정말 완벽하게 제 생각을 대변해주는 이야기입니다. 여기에 주연이 대답합니다. 제가 잘못 생각했나봐요. 노력하지 않아도 하늘에서 돈주머니가 떨어지는 게 행운인 줄 알았어요. 이렇게 잘못 생각했다고 인정을 했는데도 이 내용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운과 해빙을 엮어서 이야기하는 부분들이 나옵니다. 해빙을 통해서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면 능력과 과정 없이 백 퍼센트 운이 따른다 라는 내용들이 표현되어 있다는 거죠. 제가 앞에 다룬 영상에서 기본적인 기초와 기본을 다지고 나의 경험과 능력들을 내일에 접목시켜 응용하고 적용시킴으로써 비포장길을 고속도로처럼 바꾸고 남들보다 일 년, 이 년 앞서가야 한다고 짚어드렸었습니다. 이백오십사 페이지에서도 제가 지금 해드린 내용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는데요. 행운은 우리의 노력에 곱셈이 되는 것이지 덧셈이 되는 게 아니다. 노력한 것을 몇 배로 돌려받는 것이 행운이다. 그 결과에 감사하고 그 마음으로 계속 노력해서 더 커다란 성과를 얻어내는 순환의 반복이다. 공짜를 바라는 사람이 부자가 되는 경우는 없다. 삼십 년 동안 수많은 사람을 만났고 사례들을 분석했지만 그런 경우는 단 한 번도 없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시크릿을 접한 분들은 이 내용들을 반드시 머릿속에 각인시켜 두시길 바랄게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것을 행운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노력의 결실, 갈고 닦은 능력의 결과죠. 부자들은 시작을 하고 과정을 통해 성공이라는 결과물을 만들어냈습니다. 그 과정들 속에서 기회가 생기고 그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을 때 이 책에서 말하는 운, 시너지 효과가 찾아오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백오십팔 페이지에서는 단 한마디로 표현할 수 있는 이야기들도 해주는데요. 바로 물 들어올 때 노를 저어라 라는 말이죠. 이게 바로 기회고, 앞서 이 기회를 잡기 위해 부단한 노력과 준비를 해왔다면 이제 여기에서 큰 시너지 효과를 얻을 때라는 겁니다. 이백육십육 페이지에서 인생은 선택의 과정이다. 누구나 여러 갈림길 앞에서 선택을 하며 삶을 이어간다 라고도 이야기합니다. 정말 신기한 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강조했던 이야기들 대부분이 이 책에서도 이야기하고 있다는 건데요. 제가 매번 여러분에게 우리는 항상 선택을 하면서 살고 있다고 했습니다. 욜로족으로 살 것인가, 파이어족으로 살 것인가, 현재에 만족하면서 살 것인가, 미래를 위해 준비하며 살 것인가. 이 선택이라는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시간이 지날수록 인생이 달라지는 거죠. 이백육십육 페이지에는 이런 대사도 있는데요. 부자가 되기 위한 길을 고르는 방법은 원래 잘 모른다. 나는 그 길을 안다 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은 위험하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저는 이 부분을 읽으면서 몇몇 사람들이 떠올랐고 혼자 피식 웃었습니다. 진짜 돈만 벌면 된다는 생각, 이 천민자본주의에서 벗어나야 해요. 이건 정말 상도덕을 벗어난 사회 악입니다. 백육십팔 페이지에서 사람들은 무의식 속에 본인이 아는 것보다 훨씬 많은 능력과 자원을 갖고 있다. 불행하게도 이것을 알지 못해 행복과 만족된 삶을 살지 못한다. 우리는 무의식 속에 행운의 씨앗을 뿌리고 때가 되면 한치의 오차도 없이 그 열매를 수확하게 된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저는 이쯤에서 이 표현력에 정말 소름이 돋았는데요. 제가 이 책을 읽기 직전에 찍은 영상에서 했던 말이기 때문이죠. 제가 그 영상에서 지금부터 몇 가지 문장을 이야기할 거다. 이 문장들은 여러분들이 이미 알고 있는 뻔한 문장이다. 하지만 알면서도 외면하고 있다. 내가 짚어줄 테니 이것들을 실행해라. 그럼 반드시 이건 당신이 하던 모든 일에 있어서 뼈와 살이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었어요. 완벽하게 똑같은 이야기죠. 이 책에서 말하는 이 무의식은 내 몸에 배어있는 지식을 활용한 습관을 이야기합니다. 내가 굳이 생각이나 고민, 선택을 하지 않아도 내 가치관에 따라서 무의식적으로 자연스럽게 배어나오는 행위. 저는 이 중에서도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이 사람과 돈에 대한 가치관, 그리고 소비 습관이라고 이야기한 적이 있었죠. 이백칠십팔 페이지에서도 저는 굉장히 공감되는 내용을 접했는데요. 윈윈은 철저하게 서로 주고받는 것으로 내가 이익을 주는 만큼 상대방에게 상응하는 대가를 받는다는 개념이다. 상생이란 내가 먼저 베풀면 더 큰 행운으로 돌아온다는 의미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건 제가 처음에 건설업을 준비했을 때 사람 사귀는 방법이었어요. 지금은 디지털 노마드 사업에 필요한 사람들에게 똑같이 하고 있죠. 연봉 이십억을 벌고 있는 자청이라는 사람이 부산에 왔을 때에도 만나서 했던 이야기였습니다. 베풀면서 비즈니스로 시작을 해서 윈윈으로 비즈니스 겸 친구가 되고 공생으로 진정한 친구가 된다 라고 말이죠. 이백구십이 페이지에서는 제가 대면 상담할 때 종종 이야기했던 내용이라 깜짝 놀랐었는데요. 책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혼자 있는 시간을 가지게 되면 시선을 나 자신에게 돌릴 수 있고 스스로와 소통하는 법을 배우게 된다.
여러분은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사람이 무언가를 주체 삼아서 의지한다는 건 도움이 되지만 이런 것들은 혼자서도 충분히 가능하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종교 중에 기독교로 예를 들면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면서 어제를 반성하고 오늘을 확인하고 내일을 계획합니다. 현실적으로 스승을 예를 들면 스승에게 어제 이야기를 하고 그 이야기를 들은 스승이 어제의 문제점을 짚어주면서 오늘 해야 할 것을 조언하고 내일을 향한 목표를 설정해줍니다. 그럼 이걸 스스로 하면 어떻게 될까요? 굉장히 간단한데요. 가만히 앉아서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아, 어제는 이게 좀 별로였어. 오늘은 이렇게 하니까 좀 괜찮은 것 같다. 내일은 저렇게 한번 해봐야지. 이게 모두 같은 맥락입니다. 스스로와 소통이 가능한가의 차이가 있을 뿐이죠. 여기에서 스스로 이렇게 해결하지 못하고 남에게 의지하는 사람들이 신도 비즈니스의 고객들이 됐을 때 이런 부분에서 많이 취약하기 때문에 누군가에게 맹목적으로 의지하게 되면서 쓸모없거나 과한 비용을 많이 지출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백구십칠 페이지부터 이백구십구 페이지까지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해주는데요. 사람들이 소중한 마음을 귀한 인연에 써야 한다. 귀인을 통해 행운이 들어오듯이 불행도 악연을 통해 들어온다. 사람들이 악연에 쉽게 빠지는 이유는 과도한 기대 때문이다. 상대방에게 받기만을 바라는 마음이 자신의 눈을 멀게 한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도 이 내용을 통해서 자신의 주변 사람들을 둘러보시고 걸러낼 사람들은 걸러내시길 바랄게요. 삼백이십사 페이지와 삼백삼십 페이지에서 서윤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신의 감옥이란 우리 안에 스스로 가능성을 가둬버려선 안 된다. 이것을 깬다면 누구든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해서 부자가 될 수 있다. 매트릭스라는 영화에서 이런 대사가 나온다. 나는 내 마음을 자유롭게 해줄 것이다. 하지만 나는 그곳으로 가는 문까지만 보여줄 수 있다. 그 문을 통과하는 것은 너 자신이다. 아무도 대신해줄 수 없다. 이 내용들은 제가 예전에 이야기했었던 제 좌우명과 같습니다. 네 인생은 네가 살아라. 결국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멘토를 통해서 적절한 도움을 받되 의지하려고만 하지 말고 본인 스스로가 성장해야 한다는 거죠. 앞에서도 이야기했듯이 누군가가 물고기를 잡는 법을 가르쳐주면 그것을 배우고 본인의 것으로 흡수해서 스스로 물고기를 잡을 줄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 더 해빙은 이렇게 끝을 맺습니다. 저는 이 책을 읽고 지금껏 살아온 과정을 되짚어보는 소중한 시간이었다고 느꼈어요. 해빙이라는 것은 성공의 길로 들어선 자일수록 물을 찾기보단 유를 확인함으로써 더 큰 효과를 얻을 수 있다는 것. 성공하게 되면서 익숙해지고 무뎌지는 돈의 소중함을 되새기고 초심을 잃지 않는 것. 훌륭한 지식과 경험을 지닌 사람은 실패를 하더라도 마음이 건강하고 포기하지 않는다면 패배에 쓰러지지 않고 재기에 성공할 수 있다는 것. 아는 것 없고 가진 것 없는 자가 해빙을 접했을 경우에는 정신승리에 치중되지 않도록 현실을 직시하고 조심해야 한다는 것. 여러분이 더 해빙이라는 책을 읽어보지 않았더라도 제 영상을 통해서 스스로 성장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육투브였습니다.